자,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검차하는 남자입니다. 지금 오늘 가져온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차량입니다. 카이엔이라고 하나?
카이엔.
935인가 95, 아, 이거는 제가 한번 그 옆에다가 딱 띄워가지고, 그 전 모델은 라이트도 조금 올드합니다. 여기에는 그래도 옵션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 네발 라이트가 나와요.
나옵니다. 네, 네발 라이트.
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군요. 275 45 20 사이즈가 껴져 있고. 살 거예요?
저는 못 삽니다.
이게 얼마인 줄 알고?
얼마죠?
이거 2000 후반 정도 해요. 차가 확실히 좀 커 보여요. 근데 얘네는 공기역학적으로 디자인을 잘 설계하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이렇게 쫙 올라와서 이렇게 쭉 갑니다. 아주 시적인 표현이구만. 같이 볼까요?
네, 들어가겠습니다.
진행시켜.
오, 이거 다 열면 안 되는데 이거 비 들어오잖아.
지금 뭐
아, 비가 안 오네. 은은하게 들어오는 블루를 뭐라 그러죠? 무드등. 맞아, 무드등. 무드등.
그렇게 어렵게
아, 예. 무드등이 이뻐요, 이 차.
무드 있네요.
네, 무드가 있죠.
네, 죄송합니다.
그리고 뭐 수납 공간은 쓸만해요. 막 그렇게 부족하지도 않고, 아, 부족한 거 같은데?
네, 조금 작아 보입니다.
국산차에 비하면 좀 부족한데.
네.
근데 얘는 제가 제트기를 타보진 않았지만 제트기에 이제 기판을 이렇게 눌렀을 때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. 말을 왜 안 하세요? <laughs> 사람이 불안해지는데.
저는 <laughs> 제트기가 이렇게 생겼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
예. <laughs>
혹시 이거 스텔스 기능도 있나요, 그러면?
아, 이게
라이트를 다 끄고 다니면은 뭐 스텔스죠. 네, 포르쉐
차 색깔로 맞춰가지고
굉장히 이쁩니다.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.
예. 씩씩하죠?
네.
<laughs> 아, 비가 오네 또. 원래 여기 텅텅 비어 있거든요.
저 버튼이 되게 많네요. 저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.
예, 복잡하죠? 역시 제트기라는 말이 맞다니까요.
아, 제트기. 제가 내일 한번 확인해보고 오겠습니다.
이 정도구나, 내가. <laughs> 여기가 아, 브레이크 밟으면 네 발로 나와요.
굉장합니다.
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 발이요. 네, 한번 밟아주시죠.
너무 짧게 대충대충 찍는 것 같지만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.